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오늘은 나도풍란에 대해서 그 키우는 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나도풍란이란 게 뭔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는가, 어떻게 하면 새롭게 또 꽃을 피울 수 있나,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풍란은 좀 길더라도 한 단원에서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풍란이라고 그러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풍란은 아닙니다. 풍란은 아니고, 반다팔카타에 속하는 풍란은 아니고, 이게 이제 Sedirea japonica라고 그래가지고 호접란 비슷한 종류인데요. 이거는 근데 왜 이제 풍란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냐 이런 생각을 해보면은 식물에서 나도라는 말이 들어간 게 꽤 많습니다. 나도밤나무, 그 다음에 뭐 나도풍란, 그 다음에 이제 나도 바람꽃, 나도 비단꽃, 뭐 나도 향기 등등 해서 나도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꽤 많은데요. 이 나도라는 것은 속이나 종이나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생김새가 비슷하게 생겼으면은 그게 이름이 없으면은 그거다 그래가지고 나도 풍란이라든가 나도 바람꽃이라든가 나도 비단꽃이라든가 뭐 나도 밤나무라든가 이런 식으로 붙여집니다. 거기에서 이제 좀 더 나가게 되면은 원래 이름 나도 풍란도 있고, 그 다음에 풍란도 있고, 그런데 또 비슷한 풍란 비슷한 게 생긴다 그러면 거기는 이제 너도까지 들어가죠. 뭐 너도 밤나무, 그러니까 밤나무에서 나도 밤나무, 또 너도 밤나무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를 치는데, 속이나 종이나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생김새가 그렇게 비슷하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나도풍란이라고 하는 것은 풍란처럼 생겼다 해서 나도풍란이 됐는데요. 자생지에서, 우리나라 자생지에서 사는 것은 거의 비슷합니다. 원래는 이제 우리 그 남해안 쪽이나 제주도가 주로 자생지였는데요. 얼마 전에 아마 자생지에서 나도풍란을 보는 것, 나도풍란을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노란나비난초라고 그러죠. 노란나비난초. 그리고 이제 풍란은 풍란인데 나도풍란이라고 그러는데, 이 풍란과 구별하는 의미에서 이파리가 큽니다. 이파리가 크기 때문에 대엽이다. 그래서 대엽풍란. 반대로 풍란은 그러면은 이파리가 작다 그래서 소엽풍란. 이제 이렇게 둘로 나뉘는데요.
자생지가 제주도나 이 남해안의 바닷가 부분 이쪽이 되다 보니까 습도가 높은 지역에서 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키울 때 이 자생지 환경을 염두에 두고 키우시면 참 좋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생지가 어디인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도 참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생지가 거의 다 아주 초토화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생하는 나도풍란은 우리나라에 없어진 지 오래다, 이렇게 대부분의 학계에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멸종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제 1994년도인가요? 그때쯤에서 2014년도인가 그때쯤에서 제주도에서 이제 조직배양에 의해서 이거를 복원시켰습니다. 복원시켜서 이 이제 배양을 한 다음에 다시 그 비자림 쪽에다가 다시 붙여주는 자생지 복원 행사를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애람된 얘기지만은 만약에 자연에 가서 만날 일도 거의 없지만은 이 나도풍란을 만나시게 되면은 혹시라도 이거를 뜯어오지 마십시오. 뜯어와 봤자 이거 다시 붙여놓은 사람이 다시 붙여놓은 거니까 굳이 그거 뜯어오지 마시고요. 시중에서 굉장히 쌉니다. 5,000원 만원 그러니까 그 정도 노력을 들이고 조마조마해 하지 마시고요. 그 불법이니까요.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시중에 아주 사기 쉽습니다. 아주 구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가격도 싸고 그러니까요. 구해다가 기르시는 게 우리가 이제 자연 보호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대부분 키우고 있는 나도풍란이라고 그러는 것은 원종은 그렇게 이제 제주도나 남해안에 살던 것이나 이런 거였지만은 사실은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인도가 아니라 저기 일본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들어온, 일본이나 대만 쪽에서 들어온 것을 이제 조직 배양하거나 해서 실생 배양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배양을 해서 이제 대량 증식을 한 다음에 시중에 이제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거를 갖다 키우면서 이걸 나도풍란이다 또는 대엽풍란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는 노란 나비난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것이 됐었는데요. 그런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이 나도풍란이라고 하는 것은 가격도 싸고 그리고 향기가 굉장히 진합니다.
풍란향보다는 조금 감향이 덜하고 조금 톡 쏘는 맛이 있지만 굉장히 진하고 꽃도 꽤 오래 가기 때문에 집에서 한 번 정도 키우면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도풍란 같은 경우는 이파리가 넓고 그러기 때문에 관리하는 것은 자생지 환경만 이해하게 되면은 뭐 크게 무리가 될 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생지 환경이라는 게 이제 해안가라든가 제주도에서 주로 자생한다고 그랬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 해안가나 해안가의 바위나 그냥 높은 나무나 이런 데서 이제 붙어서 저기하기 때문에 파도가 칠 때 그쪽에는 습도가 아무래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도가 쳐서 날아오는 포말을 섭취하면서 이제 하기 때문에 특히 나도풍란이나 풍란 같은 경우는 분내의 습도보다는 공중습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키울 때도 공중습도를 좀 높여주는 것이 나도풍란을 건강하고 그리고 윤기나고 그리고 꽃도 잘 피고 이렇게 이제 잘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으로는 뭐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스프레이로 이제 분무를 가끔 해주면 좋은데 공중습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나도풍란을 키우는 이유 자체는 나 자신을 위해서 키우는 거지 나도풍란을 위해서 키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한테 우리가 생활하는 내 가족 그리고 나 이것을 먼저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부가적인 걸로 나도풍란을 키우신다 생각하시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나를 위해서 키우는 건데 물론 건강하게 키우고 고생시키지 말아야 되겠지만 식물을 키우는 사람의 입장에서 너무 그렇게 신경 쓰고 공중습도를 70%에 맞춰야 된다 이렇게 굉장히 저기 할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식물이라는 것들이 옛날부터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은 내가 나도풍란을 갖다 키우게 되면은 물론 죽이지 않고 오래 키운다는 생각 하에서요. 그렇게 되면은 내 환경에 맞춰서 애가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대신 자생지는 이렇게 살았으니까 거기에 준하게 아니면 거기보다 더 좋게 만들어주면 더 좋고요. 그러면서도 나도 좋다고 그러면 좋으니까 공중습도 좀 높여주시고 그 다음에 애한테 이제 적당하게 물도 주시고 너무 마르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요. 그렇게 키우시게 되면은 아주 윤기 나면서 꽃도 잘 피우는 그리고 멋진 모습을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나도풍란의 번식은 어떻게 하느냐? 아까도 자생지 복원하면서 약간 말씀드렸는데 이 난과 식물은 종자 자체가 미세 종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종자였고 불완전 종자인데요. 쉽게 얘기해서 다른 뭐 감이라든가 배라든가 보리라든가 밀이라든가 이렇게처럼 뭐 배아, 액젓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난 게 아니라 쉽게 얘기해서 좀 불안해가지고 그 씨로만으로는 발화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난균이라는 게 특별히 필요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농장이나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양하는 데서는 배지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걸 이제 클 수 있게 영양분을 공급해 주게 되는데요. 일반 가정에서는 그게 불가능하니까 가장 제일 좋은 방법은 사다가 키우는 방법입니다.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요. 꼭 장사꾼 같지만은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씨를 맺혀서 씨방을 맺혀서 이걸 뿌리고 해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노력이 들어가는데도 발화 성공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애한테 힘들게 씨를 맺히거나 이러지 말고 꽃이 핀다면은 씨 맺히게 되면은 야, 씨 맺혔다 그러고 좋아하지 마시고 잘라버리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번식 방법은 나도풍란이 이상하게 그 신화를 잘 안 합니다. 다시 말해서 새끼를 잘 안 쳐요. 그런데 이게 이제 한 5년 정도 지나게 되면 거의 대부분 이제 새끼를 한두 개씩 쳐요. 그리고 이제 오래되면은 새끼를 치긴 치는데 초반에는 새끼를 잘 안 칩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꼭 아니 나는 칠래 새끼, 나는 새끼 칠래 그러고 치는 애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대부분의 경우 나도풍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 그루가 한꺼번에 있는 게 아니고 한 그루가 고고하게 잎장 넓게 해서 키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5, 6년 지나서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신화, 새로운 촉이 붙게 되면은 문제는 이게 밑에서 이제 붙다 보니까 모양이 많이 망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떼서 다 새로 키우거나 한꺼번에 이렇게 키우지 않고 한 촉씩 키우는 경우가 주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번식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키우면 번식은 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번식이 잘 안 되는, 소엽풍란과 달리 잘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 그렇구나 그러고 느끼시면서 키우시면 좋습니다. 나도풍란에는 무늬종도 많고요. 꽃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즐기는 방법에 따라서 내가 이제 꽃 종류를 여러 가지 할 수도 있고 무늬도 거의 대부분 다 나옵니다. 복륜, 그 다음에 호, 서반, 호반. 호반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요즘 나온 게 호반 비슷하게 이제 산반이 그렇게 이제 보이는 것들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잎의 종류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무지엽이 주로 이루죠. 무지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고 가격도 뭐 5,000원, 10,000원대 정도면 충분히 구입할 수 있으니까 저기하고, 거기서 이제 잎장이 좀 짧아지는 게 이제 이름들이 따로 붙은 게 있죠. 뭐 명환이라든가 청옥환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잎이 좀 단엽 종류들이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을 또 갖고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꽃의 종류에 따라서 이름을 몇 가지 얻는 것도 있고, 그냥 이름 없이 그냥 나도풍란으로 유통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나도풍란의 종류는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키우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키울 것이냐 그러는 것은 아까 자생지 부분에서도 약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반음지성이 강하기 때문에 오전에는 직광이 참 좋지만은 여름 같은 경우는 한 60, 60% 정도의 차광, 오후에 햇빛은 좀 차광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가장 잘 큰 온도가 23도에서 25도 내외 정도 되는데요. 이제 보통의 경우 30도를 넘어가거나 뭐 30도 넘어가도 크는 경우도 있습니다. 35도 즈음까지 가서도 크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대부분의 경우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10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얘가 휴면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풍란이 저온에서 이제 견디는 게 쉽게 얘기해서 소엽풍란보다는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같은 경우에는 겨울 관리 같은 경우는 보통의 경우 약 12도 정도, 최저온도 12도 정도면은 탈수도 오지 않고 가장 적당하게 키우는 것 같고요. 이 나도풍란이 소엽풍란하고 달리 탈수가 한번 오게 되면은 회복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리거나 잎을 탈락시켜 버리기 때문에 넓은 잎을 탈락시켜 버리게 되면은 수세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약해진다는 얘기죠. 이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나도풍란 종류는 탈수 현상이 오는 것을 방지해 주는 게 좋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탈수 현상이 오는 거에 가장 큰 게 이제 고온 또는 저온, 그리고 이제 습도의 부족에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만 염두에 두시고 키우시게 되면은 매년 꽃을 보면서 키우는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일반 소엽풍란보다 최저온도를 조금만 높여준다. 그러니까 소엽풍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의 경우 휴면을 완전 휴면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한 4, 5도 정도까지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탈수를 오지 않게 하는 의미로 해서 한 키우면 8도 정도 키우는데요. 나도풍란 정도는 최저온도를 한 12도, 10도에서 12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우리가 보통의 경우 처음에 나도풍란을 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도풍란은 어린 초, 꽃은 피어 있지만 얼마 안 돼서 농장에서 이제 대량으로 생산돼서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린 쪽에서는 좀 더 신경을 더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내 환경에 적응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훨씬 더 수월한데요.
맨 처음에 이제 농장에서 온 다음에 봄에서부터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되면서 여름에 이제 힘들어서 너무 온도가 높아서 이제 죽여버리는 경우가 많고요. 꽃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해 가을을 지나고 겨울을 견디면서 겨울에 탈수가 와서 다시 이제 죽여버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 점만 주의한다고 그러면은 나도풍란은 1년 이상 이제 내 집에서 적응이 되면은 아주 쉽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크게 신경 안 써도요. 대신 자생지 환경을 생각하시고 늘 공중습도를 좀 높여주고 물을 너무 많이 젖어있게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착생란이기 때문에 뿌리가 썩습니다. 그리고 이제 착생란이다 보니까 숲에 키워도 뿌리가 밖으로 자꾸 노출이 되는데요. 노출이 돼도 그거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노출되면은 다음에 분갈이 할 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이 뿌리도 감상하자, 이런 의미로서 키우시면 되니까 너무 난한테 매이지 마시고요. 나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맞춰서 키우시게 되면 잘 키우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엽풍란하고 환경 자체는 거의 비슷하니까 나도풍란에 대해서 자료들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엽풍란에 준하고 겨울철 최저 온도만 조금 더 높여준다. 그리고 탈수가 오지 않게 노력한다. 이 정도만 하면은 나도풍란 키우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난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